이렇게 그린 아이들이 분명히 있어요. 학교에 갔을 때.
그쵸.
네.
음.
그러면 1번부터 봐야 되냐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 친구들은 8번이 1번인 거예요.
어, 그럼 다시
아,
네네.
거꾸로.
여기서부터 1, 2, 3, 4, 5, 6, 7, 8 이렇게 가야 돼요.
음, 어.
어,
아니, 그냥 거꾸로 그린 거예요, 선생님?
네.
아니면 그냥 뭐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거꾸로.
어, 그냥, 그냥.
그러니까
응,
음,
그냥 거꾸로 그렸어요에 그 아이한테 이유가 있는 거죠.
그쵸.
음,
그냥이 그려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본인한테는, 음,
그쵸, 그쵸.
심리라는 거, 특히 미술 심리처럼 무의식을 다루는 부분에서는 그냥은 내 무의식 쪽에서 표현하고자 하는 어떤 피드백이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남한테 되게 착하고 좋게 보여요. 근데 속은 이 웃음은 뭐냐고 물어봤더니 약간 이제 옆에 친구가 진짜 조롱하는 거예요. 잘난 척 하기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그러네. 딱 봐도, 예.
아, 음,
얘는 표정의 모든 거를 함축했어요. 그만큼 이 아이는 상대적으로 표현력도 굉장히 좋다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가 문제 해결이었잖아요.
네.
문제 해결이 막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문제 해결이 막혀 있어요. 지금 이제 거꾸로 봤잖아요.
음,
그런데 원래대로 3번을 이렇게 밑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얘는 슬픈 얼굴에 여기 이렇게 약간 고심할 때 생기는
땀 삐질삐질.
음, 음, 음,
네네, 땀 삐질삐질 흘리는 같은 양상인 거죠.
음,
여기는 딱 아무 생각 없이 멍하게 있는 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울해서 축 처져가지고 땀 삐질하는 거. 얘는 이제 어떤 학습이라든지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자존감이 떨어지고 열등감이 많이 있고 위축한 게 굉장히 많이 있는 친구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이제 문제 해결력은요, 여기 점을 표현했단 말이에요. 문제 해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 공부 이런 거는 좀 위축되고 자존감이 떨어져요. 그런데 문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음.
오히려 어른들이 보기에는 얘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사는구나지만 얘가 생각하기에는 크게 나한테 목숨이 위험이 될 만한 일도 아니고 크게 나를 변화되지 않는 거면 쏘쏘.
네, 좀 스트레스를 안 받는 쪽.
덜 받는 스타일이죠.
음.
어,
자.
기형 84 같은 스타일인가?